십팔입니다. 지금 비더블유 십팔로 이수역 사거리를 보고 있습니다. 네, 주변부 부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에 얼마나 초점이 샤프하게 맺는지, 잘 보이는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롯데 타워입니다. 제가 멈춰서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요. 이게 어느 정도로 잘 보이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초점이 잘 맞죠? 네. 이렇게 그 메탈 느낌에 반사되는 여기에 샤프함이나 그 다음에 구석으로 갔을 때 이쪽으로 보시죠. 구석으로 갔을 때 어느 정도 왜곡이 되거나